외출 후 집으로 향하는 모녀 닛댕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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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no! 눈앞에서 참사를 목격한 엘리 그리고 뒤늦게 현장에 도착한 니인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부모님의 이혼과 형의 자살로 방황하며 살아가는 타일러. 오늘은 형의 추모식이 있는 날이었는데요. 가족보다는 항상 사업의 우선이었던 찰스. 딸에게 무관심한 아버지의 행동에 타일러는 불편한 마음을 숨기지 못한 채 서둘러 자리를 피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laughs> 친구들과 함께한 술자리에서 사소한 싸움에 휘말리게 되고 도 <laughs> <laughs> 항상 분노에 차 있었던 그는 일에게 반항하면서 경찰서에 구금되지만 재력가였던 아버지의 도움으로 금세 풀려나게 되죠. 그런 아버지의 행동에 대해 모든 것이 불만이었던 타일러 아무 것도 할수 없는 초라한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며 답답한 마음에 회사를 나와 캐롤린과 함께하지만 이 과정에서 그는 친구들에게 외면당하는 동생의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편 우연히 경찰관 닐의 딸이 같은 학교에 다니는 것을 알게 된 에이단. 그들은 닐에게 복수하기 위해 그의 딸을 이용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소지컬 How much of an asshole he is just by looking at him. Well, typically you get something for being involved in one of these surveys. I don't know, can I take you out to dinner or something? What desserts do you have? Mango ice cream with nuts and raisins. I have my dessert first. Political statement. I just don't see the point in waiting. Embolism burst, asteroid hits the restaurant. I'd die without having eaten. The one thing I wanted most. 그녀의 독특함에 매력을 느끼자 이영 데이트를 하게 되는데. I want the panda. I need to give the panda 33. t o g e h e r time이 많아질수록 그들은 서로에 대해 좀더 알아가기 시작하죠. Hey, who's that? That's Michael, it's my brother. What kind of grade you get from Vogelstein? I only get grades. I'm not technically enrolled, I just work out this auditing thing. 이때 친구 에이단과 함께하면서 분위기는 점점 고조되는데 한편 She's supposed to be back. She's not back. 밤늦도록 딸에게서 연락이 없자 걱정에 빠진 니엘 리는 타일러의 침실에서 눈을 뜨게 되고 성급히 집으로 향하는데요. Sorry, I fell asleep. Uh, my phone died, so... Who's the guy? Smelling like God knows what? I'm not a child, okay? Hey! You're pathetic! Would you strangle me? <laughs> 자신에게 집착하는 아버지와 마찰이 발생하자 타일로가 신세지고 있는 에이다니 집에 머물기로 하죠. I told she can stay here. All right? 방해받지 않는 한 공간에 마주한 두 사람, 그렇게 분위기는 점점 무리익어가며 마침내 그 둘은 서로 사랑을 나누는데요. 뒤늦게 엘리의 소식을 접하게 된닐이 uh, you know okay and... 사실도 모른 채 타일러는 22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되고 딸을 걱정하는 어머니를 위해 그는 직접 아버지를 설득하기로 합니다 네, 타일러입니다 그렇게 엘리와 함께하게 된 저녁식사 so 불길한 예감은 항상 현실로 다가오듯 아빠의 무관심에 상처받은 동생의 모습을 보게 되자 분노한 채 서둘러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타일 그의 철없는 행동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분노한 차이스 서로가 상처만 남긴 채 집에 돌아오는데 그 둘은 상대의 아픔을 보듬어주며 더욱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한편 딸의 행방을 알게 된닌이 사실도 모른 채 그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집에 돌아오지만 인기척을 느낀 타일러 설상가상으로 악연이 깊었던 일과 마주하게 되죠. Does she k n o w when you're done with her suicide by you're kind of lost aren't you I know he threw away the one person that gave a shit. Now you won't blame me. I hid the whole thing for a bet anyway. <coughs> In a fucking deadbolt! Your <laughs> dad was here sure when, when I got home. He arrested me and Aiden before I met you. He, the gas oh, was out of my eye, that was him. And then Aiden saw you guys at school, so he suggested that I introduce myself to you. 그에게서 과거 숨겨온 진실에 대해 이야기를 듣게 되자 배신감과 모욕감에 서둘러 짐을 꾸려 이곳을 나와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날, 친구들에게 외면당하는 동생을 위해 관계를 개선시키려 노력하는 타일러. 그렇지만, 친구들에게 다가가기란 쉽지 않았고 설상가상으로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 상실감에 괴로워하는 타일러의 모습에 에이다는 엘리를 만나 둘이 관계 회복에 나서게 되죠. 리 원. 한편 파티에 참석한 게롤린이 친구들에게 머리카락이 잘리는 끔찍한 일을 겪게 되는데 딸의 소식을 듣자 모든 일을 제치고 달려온 찰스. 그렇게 끔찍했던 하루가 끝이 나고 다음 날 상처 입은 동생을 위해 타일러는 그녀를 교실까지 바래다주게 됩니다. <놀람> 아이들이 도넘은 행동에 순간 분노를 표출하는데 <놀람> 또다시 아버지의 도움을 받게 되고 전에는 볼수 없었던 그의 모습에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날 이후 그는 다시 엘류와 만남 을 갖게 되고 가족들의 관계도 점차 회복되는데 변호사를 만나러 아버지 회사에 방문한 타일러 우연치 않게 그는 아버지 컴퓨터 에서 가족 사진을 보게 되고 그동안 자신이 몰랐던 아버지의 진실한 마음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부모님의 이용과 형의 자살로 삶의 의욕 없이 하루하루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타일러 그리고 어렸을 적 어머니의 사고 연장을 눈앞에서 지켜만 볼 수밖에 없었던 엘리 영화는. 그 둘의 아픔을 시작으로 주변인들과의 끊임없는 갈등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감당할 수 없었던 어린 시절 아픔에서 자신을 보호하고 합리하기 위해 스스로 상처를 키우고 증오심을 만들어왔던 대상이 어쩌면 세상 누구보다도 자신을 위해주고 소중하게 챙겨주었던 사람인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지만 그땐 카로라인. 2001년 9월 11일 예고 없이 찾아온 그 충격적인 사건으로 타일러는 목숨을 잃게 되고 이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Whatever you do in life will be insignificant, but it's very important that you do it because nobody else will. Like when someone comes into your life and half of you says you're nowhere near ready, but the other half says make her yours forever, Michael, Caroline. I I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며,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